전설적인 고단백 식품, 스태미너의 원천, 보양식의 대표 황제, 100% 대한민국산 장어가 왔다. 이것저것 섞었다. 장어는 겨우 10%, 20%, 50% 모두 NO! 장어의 고장 청정 밀양골에서 자란 국내산 민물 장어를 통째로 중탕. 민물 장어 추출물만 무려 무려 95%, 60mg이 아닌 70mg으로 풍성한 양 제대로 먹는 진짜 보양식. 남자들의 힘, 여자들의 아름다움, 스태미너의 왕, 순 우리 민물 장어.
지치고 힘든 분들 다 모이십시오. 팔딱팔딱 힘의 상징 장어만 드시면 건강 증진, 체력 보강에 도움, 활력과 건강을 위해 꼭 드셔야 합니다. 특히 수입산이 아닌 청정밀양 얼음골에서 자란 민물장어만 100% 사용했는데도 이 가격, 하하하하, 대단합니다.
아빠도 엄마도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소중한 자녀까지 온 국민 건강 스태미너를 위한 순 우리 민물 장어. 힘의 원천은 바로 고영양. 단백질 폭탄, 비타민 A, 비타민 C, 철, 칼슘, 칼륨, 인, 풍부한 필수 아미노산까지. 특히 장어의 비타민 A 함유량은 놀랍게도 소고기의 500배.
장어 추출물 95%라더니 진함. 역시 남자한텐 장어야 장어.
그죠, 그죠. 진하고 맛도 있고 장어 추출물만 95%인데도 이 가격이라니. <laughs> 장어를 매일매일 먹으니까요, 힘이 불끈불끈. <laughs>
첫째, king of king, 체력 보강인 장어. 지치고 힘들고 허약하다면 두 말도 필요 없이 장어.
장어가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네요. 정말 힘이 불끈불끈 솟는 기분입니다. <laughs>
둘째, 국내산 장어로 더 진하게 10%, 20%, 50% 모두 NO! 장어의 고장 청정 밀양골에서 자란 국내산 민물 장어를 통째로 중탕. 민물 장어 추출물만 무려 무려 95%, 60mg이 아닌 70mg으로 풍성한 양 제대로 먹는 진짜 보양식.
기력이 떨어진 우리 나이엔 장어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매일 한 포씩 꾸준히 먹고 있죠. <laughs>
셋째, 맛있게 더 안심 섭취하는 장어. 설탕, 인공 감미료 NO! 계피, 감초, 민들레 등으로 비린맛을 잡아낸 황금 비율.
국내산 밀양 얼음골 장어가 95%인데도 39,800원의 파격적 가격. 무료 체험은 3포. 드셔보시고 결정해도 되니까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온 국민 건강 스태미너를 위한 순 우리 민물 장어 10포 한 박스, 또 한 박스, 또 한 박스 더. 기존가 99,800원에서 초파격 6만원 할인 39,800원에 부부가 함께, 부모님 함께, 자녀와 함께 두 세트 구입 시 추가 할인 10,000원 더 69,600원에. 잠깐 대박 무료 체험 3일. 맛, 함량, 성분 단 한 가지라도 불만족 시 100% 전액 환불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